안녕하세요. 우아한 꿈을 꾸는 몽세누의 박준범 대표이사입니다. 몽세누는 지속가능한 패션을 운영하는 회사인데요. 디자인과 기술로 환경을 완벽하게 보존하고 또 미학적인 가치인 패션 브랜드를 통해서 사람들을 만족시키고 또 어떤 가치를 느끼게 하는 그런 세상을 꿈꾸는데요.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그 너머에 있는 더 숨겨진 가치들, 그리고 제가 바라보는 세상, 시각, 그리고 태도 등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몽세누는 갖고 있는 꿈이 굉장히 우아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전적인 정의로는 굉장히 고상하다, 기품 있다, 그리고 아름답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꾸는 꿈이 바로 그렇습니다. 저는 집 거실에서 이렇게 바다가 보이는 곳에서 태어났어요. 매일매일 거실에서 바다를 보고 창문을 열면 바다 냄새를 맡으면서 저는 자라왔기 때문에 좀 바다에 대한 막연한 사랑이 있고 자연스럽게 자연환경, 지구환경에 대한 관심과 애정이 굉장히 좀 상승을 했었었는데요. 실제로 지금도 사람들과 함께 해변을 찾아가서 쓰레기를 줍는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이랬던 저한테 어떤 계기가 있었는데요. 2015년 제가 파타고니아의 이본 취나드 회장님이 쓰신 파도가 칠 때는 서핑을 책을 감명 깊게 읽었었는데요. 파타고니아를 모르시는 분들께 좀 설명을 드리면, 파타고니아는 비즈니스, 아웃도어 브랜드, 그리고 농업 이런 것들을 통해서 지구 환경을 개선하고 보존하는, 그리고 환경을 살리기 위한 그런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고 글로벌 회사이자 많은 기업들의 귀감이 되는 회사기도 한데요. 그때 친구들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야, 너의 가치랑 굉장히 맞는 것 같다. 너도 이런 회사에 빨리 들어가라. 그리고 파타고니아를 준비를 해라. 너는 영어도 열심히 했고 과학점도 열심히 준비를 했으니까 이런 회사에 얼른 들어가서 네가 원하는 것들을 해라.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굉장히 전 이상하게만큼 파타고니아에 들어가겠다는 생각은 잘 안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나도 이 회사를 좋아하고 사랑하고 지금도 여전히 많이 배우고 있지만 내가 이런 회사를 들어가기보다는 나도 이런 회사를 만들고 싶다라는 막연한 어떤 동기와 감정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몽세누를 기획하고 아직 회사가 설립 전에 아이디어를 굉장히 피칭을 하러 다니고 사람들에게 검증을 받던 시기가 있었는데요. 이때 제가 소셜벤처 경연대회라는 아시아 대회를 나가게 됩니다. SVCA라고도 하는데요. 이때 제가 굉장히 감사하고 또 운이 좋게도 아시아 전체에서 3등을 하게 돼요. 그러면서 특전으로 제가 한 분을 만나게 되는 경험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수상을 하고 이렇게 특전이 되면 멘토링의 기회가 주어집니다. 그때 제가 파타고니아 코리아의 내부자 멘토링을 받게 됩니다. 저 너무 설렜던 거예요. 그래서 그때 지금 사진에 보이는 저런 모자처럼 굉장히 그때는 퀄리티가 낮았지만 이러한 가치가 담긴 제품들을 찾아가서 나는 이런 회사를 만들 것이고 또 파타고니아는 이런 점이 너무 좋고 막 제 스승이에요. 이렇게 굉장히 좀 흥분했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그때 관계자분이 저를 유심히 이렇게 보시더니 좀 흐뭇하셨나 봐요.
그러더니 진지하게 파타고니아에 입사해보는 것을 추천해 주시고 좀 권유를 해주셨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뭐라고 대답했냐면 저는 이런 파타고니아 같은 회사가 너무나도 좋지만 저는 파타고니아 같은 혹은 언젠가는 파타고니아를 뛰어넘는 회사를 만들고 싶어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분이 저를 이렇게 보시더니 웃으시더라고요. 하하 이렇게 웃으시면서 그래, 맞다. 내가 지금 몽세누 같은 회사를 만들려고 찾아온 사람한테 괜한 소리를 했다. 여전히 이분은 저랑 굉장히 친한 친구입니다. 그래서 제가 회사를 창립하고 작년에 사람들을 모아서 어떤 환경에 대한 행사를 했을 때도 기꺼이 연사로 나와주시고 또 물품 후원도 해주시면서 지금은 둘도 없는 저의 친구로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파타고니아를 뛰어넘겠다는 그런 꿈을 가진 저는 여러분들이 그냥 듣기에도 와, 정말 너무 큰 꿈이다. 저걸 이룰 수 있을까? 무슨 생각으로 무슨 배짱으로 저런 꿈을 이룰까? 이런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저 또한 그랬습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몽세누는 파타고니아를 뛰어넘고 이런 걸 떠나서 그냥 몽세누만의 가치를 가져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흔히들 친환경 패션, 업사이클링 패션 혹은 소셜 벤처 이런 얘기를 들으면 사람들이 딱 가지는 스테레오타입이 있고 고정관념이 있습니다. 저는 그런 사람들이 저를 봤을 때 시야를 다르게 해주고 싶고 그런 고정관념을 철저히 깨부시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미학적인 추구로 오히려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기본적으로 몽세누가 생각하는 옷이라는 거는 개인이 누릴 수 있는 최소한의 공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좋은 공간에 가면 굉장히 기분이 좋고 또 사색을 하거나 센치해지거나 이런 어떤 감정들을 느끼고 싶거나 혹은 반대로 어떤 그런 공간에 가면 그런 감정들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래서 공간이라고 저희가 옷을 정의 내렸을 때 저희는 뭔가 아, 몽세누만의 어떤 차별적인 매력을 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 공간이라는 거에 대해서 저희가 깊숙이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그냥 우리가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공간을 사람들에게 전달을 하면 그 사람들도 우리의 가치를 느끼지 않을까. 그러면 우리는 멀리 떨어져 있지만 그래도 같은 공간에서 같은 가치를 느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페트병을 재활용한 원단이라든지 재고 원단이라든지 천연 원단 혹은 정당하게 어떤 원재료가 수급이 된 그런 원단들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드는 과정에서 봉제자가 됐던 아니면 염색을 하는 사람이 됐던 좀 행복하고 좀 공정하게 분배할 수 있는 그런 제작 과정, 지속 가능한 제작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제품의 수익금 또한 사회환경적인 재투자가 돼야만 저희는 좋은 공간을 만들 수 있고 그것들을 고객분들과 소비자분들께 전달할 수 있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친환경 소재를 쓰고 어떤 친환경적인 가치를 만들고 어디에 기부를 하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에 패션 그리고 옷의 본질은 멋 그리고 어떤 느낌 그리고 사람들이 나를 바라봐줬으면 하는 어떤 그런 아이덴티티가 포함이 되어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걸 위해서는 일단 멋있어야 되고 굉장히 잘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잘 만든다는 것은 옷을 귀하게 만들다는 것도 포함을 하는데요. 요새 패스트 패션이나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는 것도 옷이 굉장히 싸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빨리 소비하고 빨리 버리고 귀하게 여기질 않아서 또 낭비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희는 옷을 조금 가격대가 있더라도 퀄리티를 좋게 만들고 옷 자체를 굉장히 봉제 퀄리티라든지 귀하게 만들 수 있는, 그래서 저희 옷을 느꼈을 때 아, 이 옷은 굉장히 귀하다, 이런 것도 큰 개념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지속 가능한 어떤 가치를 내포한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옷을 잘 만드는 것이 결국에는 친환경에도 포함이 된다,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최근 6월 달에 저희가 신세계백화점 강남점에서 팝업 스토어를 열었습니다. 처음에는 그 MD님과 관계자분이 저에게 연락 주셨을 때는 어느 정도 저에게 대한 고정관념과 그 선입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의뢰 친환경 패션이나 업사이클링 패션이 그러하듯 저희에게 제품을 사실 요구를 하셨을 때 큰 기대를 안 하셨어요. 그래서 제품 몇 개를 주면 우리가 환경의 날을 맞아서 이런 행사를 할 건데 한두 개 이렇게 제품을 전시해서 사람들에게 뭔가 주자, 어떤 그런 느낌의 뉘앙스의 제안을 받게 됩니다. 제가 생각했던 거는 아, 이걸 바꿔야겠다. 역제안을 해야겠다. 우리의 가치를 더 사람들에게 많이 더 잘 선보이고 싶다. 그렇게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한테 처음에 대표 제품 몇 개를 주세요라고 전달을 받았는데, 제가 엄청나게 많이 준비했던, 몇 개월 동안 준비했던 컬렉션 한 30, 40개 제품들을 다 보내면서 장황한 설명들을 딱 전달을 해서 딱 얘기를 드렸던 게, 제안해 주신 가치도 너무 좋고 제안해 주신 자리나 그런 어떤 팝업에 대한 그 공간도 너무 좋지만 저희 단독으로 정말 멋있게 한번 멋있게 우아한 어떤 저희의 가치를 소비자들께 한번 선물 드리고 싶어요. 경험을 전달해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간곡하게 좀 부탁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며칠 뒤에 담당자분과 그 팀장님이 저에게 연락이 오셔서 오케이, 그러면은 이례적이지만 몽세누를 한번 이 제품 컬렉션들과 그 자신감과 그 가치, 비전에 대해서 공감을 했으니 한번 6층에 팝업 스토어를 만들어 보자. 근데 신세계백화점 강남점 6층은 남성 부티크 럭셔리 contemporary zone이거든요. 실제로 저희 옆에는 프라다가 있었고요, 겐조가 있었고 분더샵이 있었고 굉장히 수많은 명품 브랜드들과 함께 2주 동안이지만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저희는 굉장히 자신감이 붙었고 또 너무 감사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매출 목표를 달성하게 되고, 그리고 현재도 지금도 어떤 또 다른 것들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계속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좋았던 점은 그 기간 동안 반품과 환불이 한 번도 없었어요. 이게 왜 그랬냐에 대한 그 전략을 설명드리면, 또한 저희는 환경이나 친환경적에 대한 옷에 대해서 갖고 있는 그런 가치를 언제 고객님들께 설명을 드렸냐면, 이제 고객분들이 충분히 옷을 둘러보시고 구매 결정을 하셨을 그때 제가 설명을 드린 거예요. 사실은 이런 스토리가 있는 옷이에요. 그리고 우린 이런 가치를 가지고 있고 이렇게 세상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옷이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그랬더니 고객분들이 아, 역시 내가 잘 샀어. 내가 보는 눈이 있었어. 내가 선택하고 또 이쁘다고 생각했던 제품이 이런 가치까지 있으니 굉장히 훌륭해. 이런 만족도를 저희는 굉장히 높였다. 그리고 그런 실험을 저희가 실제로 검증하면서 또 자신감이 얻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어떤 제안을 주고 싶고 또 사람들이 또 타인들이 우리를 이렇게 바라봐줬으면 하면 그렇게 속으로만 끙끙 앓지 말고 실질적으로 그렇게 보일 수 있는, 또 그런 가치에 충분히 공감할 수 있는 준비와 노력은 무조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노력이 바탕이 된다면 그때부터는 조금 무모해줘도 상관없다고 생각을 해요. 자신감 있고 자부심 있고 또 내 어떤 꿈에 도달할 수 있는 어떤 제품과 서비스가 나왔다고 한다면 그때는 우아하게 내가 원하는 대로 그리고 나의 페이스대로 아름답고 고고하고 기품 있게 다이렉트로 직접적으로 제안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같은 맥락으로 또 다른 것은 스타트업들은 그리고 초기 기업들은 없는 게 너무 많아요. 초기에. 저 또한 그랬습니다. 저도 없는 게 너무 많았어요. 뭐 좋은 인재도 없고 자금도 많이 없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어떤 결핍을 느끼고 있었는데요. 이때 제가 절대 고정관념이나 혹은 제가 매몰되지 않았던 관념 하나는 이거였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서만 생각하지 말자. 내가 지금 당장 가지고 있지 않은 것들이라도 내가 지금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내가 꼭 필요하다면 어떻게든 그걸 쟁취해서 나의 자산으로 만들자. 그랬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무모한 시도들을 많이 하게 되는데, 이 무모한 시도들을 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꿈, 비전, 그리고 나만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가치, 그래서 내가 어떤 거를 줄 수 있는지 명확하게 전략을 짜서 접근을 해야 됩니다. 사진에서 이 원단은 저희가 가장 맨 처음 개발했던 친환경 재생 소재 원단인데요. 버려진 페트병으로 만든 우리의 첫 번째 굉장히 애정이 가는 그런 첫 개발품 원단입니다.
스토리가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많은 스타트업들과 기업들은 본인이 갖고 있는 것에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굉장히 크거나 대기업이거나 상장사들이거나 이런 회사들에게 쉽사리 접근할 생각을 애초에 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근데 몽세누는 달랐습니다. 몽세누는 원단을 개발해야겠다라고 생각했던 게 그냥 가장 처음 했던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보통 친환경 브랜드들이나 초기에 어떤 패션을 하는 브랜드들은 이미 잘 만들어져 있는 원단을 조금 사거나 혹은 개발을 하려다가 아, 이게 수량도 너무 많고 이게 너무 힘들구나, 그래서 포기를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발생되는데요. 저희가 일단 했던 거는 국내 top 5 원단 회사들 리스트를 뽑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제가 제일 가고 싶었던 회사를 저는 우선적으로 공략을 했습니다. 주식회사 박림이라고 하는 상장 회사가 있는데요. 국내에서 top 5 안에 드는 원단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처음에 메일을 보냈어요. 저는 이런 우아한 꿈을 꾸고 있는 몽세누의 박준범 대표라고 합니다. 그리고 천천히 천천히 한 명 한 명씩 만나게 됩니다. 전화하고, 그리고 전화해서 또 답이 안 오면 또 이메일 또 보내고, 이메일 답이 없으면 또 전화하고, 그러니까 한 번은 누가 저를 만나줬어요. 사원분이 만나줬는데 그때 저는 기회다. 이 사람에게 오늘 내 모든 비전과 꿈과 나의 미래 가치를 전달해야겠다. 엄청나게 장황한 말들과 그리고 제 진심을 담아서 얘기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그분이 본인이 결정할 수 없으니 과장님에게 넘기겠다. 그 다음부터는 과장님, 차장님, 부장님 똑같았어요. 심지어는 이태원 커피집에 제가 초대를 해서 굉장히 좋은 공간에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좋은 공간에 있으면 기분이 좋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굉장히 창의적이고 따뜻해지는 공간에서 사람들을 불러서 몽세누에 대한 비전, 그리고 우리가 꿈꾸는 이런 우아한 가치에 대해서 공유를 하게 됩니다. 그러다 결국에 한 4, 5개월이 흘렀나? 그분이 오케이, 해보자 결정을 내리신 거예요. 그때 제가 했던 거는 제가 가지지 않고 있던 자원이고 어떤 생산시설이나 이런 것들이지만, 노하우이지만 제가 내 걸로 만들어야 된다는 생각이 드니까 적극적으로 필살적으로 그들을 설득하고 제 꿈에 대한 비전을 전달을 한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지금도 그 회사와는 여전히 열심히 친환경 소재를 개발하고 있고 여러 지속 가능한 패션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그때 2018년에 그 박림이라고 하는 회사에서 사업자 등록증이 아니라 그냥 개인의 주민번호로 거래처에 등록된 게 제가 건국 이래 회사 창립 이래 최초라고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제가 아, 그때 내가 정말 무모했구나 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제가 여기서 또 했던 것은 제가 갖고 있지 않은 것에 대해서 제 것으로 자산화를 시킨 것도 있지만 또 한 번 관계를 바꾼 것도 포함이 됩니다. 만약에 제가 그냥 전공법으로 접근을 하고 똑같이 전략을 짜고 접근을 했다면 저는 그냥 굉장히 큰 원단 회사에서 바라봤을 때는 사실 큰 의미 없는 작은 패션 회사에 불과했었거든요. 하지만 저는 제 꿈을, 가치를 명확하게 하고 비전을 나누면서 아, 얘는 구매력이 굉장히 작은 초기 스타트업이다, 초기 브랜드다가 아니라 이 친구는 지금 내가 관계를 맺고 지금 함께 해야 가장 쉽게 그리고 가장 저렴하게 혹은 가장 수월하게 이 친구와 관계를 맺는 거다 라는 식의 관계를 바꾸면서 제가 일석이조의 가치를 가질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우아한 꿈을 꾸기 위해서는 정말 피나는 노력들이 계속 필요한데요. 저는 기본적인 전제가 제가 굉장히 부족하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제가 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제 진심과 제 태도, 그리고 언제 어디서나 내가 부족함을 인지를 하고, 그리고 내가 실제로 부족하기 때문에 내가 배워야 된다. 그리고 내가 부족한 부분을 남들에게 끊임없이 도와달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협력을 이끌어내야 되고, 많은 사람들을 몽세누의 꿈의 지지자로서 이 우아한 꿈에 동참할 수 있는 파트너로 만들어야 된다는 것, 그것이 저의 전략이었습니다. 몽세누는 앞으로도 10년, 20년, 30년, 그리고 저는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제가 세상을 떠나고 난 그 순간까지도 몽세누라는 그 브랜드의 가치, 그리고 우리가 꾸는 이 우아한 꿈들이 현실이 되고 실질적으로 많은 임팩트를 줄 수 있는 그런 기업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모두 누구나 자신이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그리고 가치를 느끼는 우아한 꿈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꿈을 이루려면 다른 사람들의 도움은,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관계와 협력과 꿈을 지지해주는 사람들은 항상 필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꾸는 꿈이 크면 클수록 많은 도움이 필요하고 많은 지지자가 필요하고 많은 협력자가 필요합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제 최종 꿈 중에 하나가 이런 거예요. 제가 언젠가 글로벌하게 지속 가능한 브랜드를 만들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세상과 사회와 이 업계와 생태계에 많은 임팩트를 줄 수 있을 때, 내가 몽세누 키웠어, 내가 몽세누 도와줬고 내가 다 키운 거야 하라고 하는 기업, 개인 10,000명, 10,000개가 넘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몽세누의 우아한 꿈을 지지해주고 또 언제나 함께해주고 또 질책해주시고, 또 여러분들도 그런 꿈을 꾸시고 항상 그 꿈을 현실화할 수 있는 방법들을 치열하게 고민하시고 그렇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나누고 공유했던 이야기가 여러분들의 우아한 꿈을 현실화시키고 실현시키는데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